김광덕 목사가 인도하는 가정예배 시간입니다. 중병으로 고통당하는 환자에게 좋은 의사는 정확한 진단과 함께 처방을 해주어야 합니다. 밀가루를 약으로 처방하여 심리적으로 위로를 주는 의사는 좋은 의사가 아닙니다. 의사 중에 의사이신 우리 예수님은 우리 모두의 병, 영혼의 병, 마음의 병, 육체의 병을 치료해 주십니다. 예배 시간마다 감사한 마음, 회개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치료를 받고 독수리 같은 힘으로 세상을 밝히고 그리고 희망을 주는 힘을 얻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감사한 마음 드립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입니다. 통일찬송은 사백구십삼 장, <clears throat> 사백삼십육 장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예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아멘. 에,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어, 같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입니다. 에, 마태복음 오 장 제가 봉독에 올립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아멘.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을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말이 사람을 죽인다. 너희는 옛사람들에게 주어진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잘 알고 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형제나 자매에게 화만 내도 살인을 범인, 범한 것이다. 무심코 형제를 바보라고 부르면 너희는 법정으로 끌려갈 수 있다. 생각 없이 자매에게 멍청이라고 소리 지르면 지옥불이 너희 코앞에 있다.
가장 단순한 진실은 말이 사람을 죽인다는 것이다. 아멘. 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풀어서 어, 설교할 수 있다고 어, 있는 목사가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에, 목사가 되고 어, 오랜 시간을 거쳐서 원로 목사가 되어도 어, 너무나 부족하고 안타까운 점이 많이 있습니다. 에, 어제는 에, 연속 사십 일 새벽 예배를 준비하고 어, 그리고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어제 여덟 시 반경에 올렸는데 저녁, 어, 지금 어, 날이 새고 새날이 되어 열 시가 넘었죠. 그런데 아직 업로드가 되지 않는 겁니다. 계속 아이엔지예요. 웬일일까요? 도무지 저의 실력으로는 알 수가 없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에, 본문으로, 볼, 본문으로 돌아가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 교회는 저도 여러분들도 교회고 모여서 또 지역교회가 되죠. 세상의 단체와 달라져야 합니다. 달라야 합니다. 사람 역시 달라야 합니다. 그래서 성전이라, 성직자라, 성도라고 불리웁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 하시니 성전입니다. 성직자입니다. 성도입니다. 세상적인 오복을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팔복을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사람입니다. 우리 모두는 땅에 발을 붙이고 살고 있지만 사실은 지금 천국에 살고 있다고 믿으면서 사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어제 기독교 신문에 에, 그 스물네 살 청년인 유모세 군의 글을 연속 새벽 예배 시간에 소개했습니다. 기독교 신문에 올린 청년의 아우성입니다. 목사인 것이 부끄럽습니다. 그리고 어, 기독교 신문 사설에는 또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교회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교회하면 지도자인 목사들이 하는 말이 아닙니까? 보수신문이기 때문에 이런 그 사설이 거의 없는데 교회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드디어 터질 것이 터졌다. 교회를 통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대규모 집단 감염이 시작되었다. 사랑제일교회와 전광훈 목사를 욕하면 그만인 문제가 아니다. 이것은 우리 한국교회 전체 문제로서 곰고 곰던 문제가 일거에 터졌다. 사회적으로 개신교의 혐오도가 증가한 것은 하루 이틀의 일이 아니다. 하지만 이제는 바이러스와 한국교회가 등치된 결코 일어나면 안 되는 사태가 발생했다. 사람들은 이번 주말 교회에 출석한 사람들을 만나기를 꺼려한다. 하지만 교회라는 집단은 너무나 비대해져서, 그리고 그 집단의 연결망은 너무나 촘촘해서 비기독교인들이라도 기독교인과 접촉하지 않았더라도 자신의 지인이 기독교인들과 접촉하지 않았다는 확신을 가질 수가 없다. 길기 때문에 중략하겠습니다. 어쩌다가 이렇게 되었는가? 왜 교회는 자신들의 인원 동원력을 그리도 대정부 투쟁을 통해 과시하려 했던 것일까? 교회 소모임 규제는 정부의 교회 탄압이라며 으스대던 교회 목사들은 지금 어디에 있는가? 교회를 통한 코로나십구 전파가 진정되지 않자 이내 차별금지법 반대로 전장을 옮겨가 결국은 노골적인 대정부 투쟁을 계속하고 있는 자신들의 모습을 반성이나 하고 있는가? 세게 나왔네요. 전광훈 목사의 사랑제일교회 일탈로만 교회가 이 지경에 이른 것은 아닐 것이다. 사람들은 이제 교회를 바이러스와 동일시하기 시작했다. 전에는 신천지였고 이제는 개신교라며 교회 전체를 비판하기 시작했다. 아니, 비판이 아닐지라 뭐 아닐지도 모른다. 분명 사회는 교회를 혐오하고 있을 것이다. 이 상황을 어찌 극복해야 하는가? 나는 아니라며 전 목사만 비판하고 있는 목회자들의 리더십과 교회 구성원들의 사유 형태로서는 극복 자체가 요원해 보인다. 무지개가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희망이 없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산상에서 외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본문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여러분, 지옥불 무섭지 않습니까? 지금 한국교회는 세상 사람들에게 나가라, 멍충이, 바보, 천체, 혐오의 말을 듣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전에는 우리 백 년 전에 기독교 인구가 이십만 명 정도 됐을, 됐을 적에는 예배당을 지면 동네 사람들이 다 모여서 예배당 건축에 동원되기도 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오면, 목사님들 오면 우러러보고 존경스러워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반대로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바라보고 성도들을 바라보고 목사를 바라보고 혐오하고 분내고 멸시하고 천대하고 어떠해야 합니까? 저는 목사로서 특별히 은퇴 목사이니 할아버지와 같은 책임 있는 목사입니다. 회개하는 마음으로 목회자를 위한 살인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육체적인 살인죄보다 더 큰 죄는 영혼을 병들게 하고 죽이는 죄가 더 큰 죄이기 때문입니다. 영혼들을 굶어 죽이거나 독살하거나 병들게 하는 성직자들은 살인자들이다. 지금부터 사백여 년 전 영국의 청교도 시대 최고의 설교자로 어, 리더였던 토마스 왓슨의 말입니다. 영혼들을 굶어 죽이거나 독살하거나 병들게 하는 성직자들은 살인자들이다. 그리고 몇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째, 영혼들을 굶주리게 하는 성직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를 배워야 할 성직자들이, 초보자도 안 되는 성직자들이 십계명에 대한 책 한 권을 읽기는커녕 본 적도 없다고 대답하는 성직자들. 두 번째, 영혼을 중독시키는 성직자들. 이단적인 성직자들의 호흡은 영혼을 중독시킨다. 잘못된 교리를 가지고 설교하는 목사들. 세 번째, 창피한 생활로 영혼들을 감염시키는 성직자들. 그들은 가르치는 바와 생활하는 것이 전혀 다르다. 마지막 네 번째, 다른 사람들을 나쁜 친구와 사귀게 하여 그들로 하여금 마귀에게 변절자가 되게 하여 멸망시키는 자들이다. 강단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설교를 하지 않고 많은 사람들을 모이게 하는 목적으로 수단 방법을 가르치지 않는 목사들, 장사꾼이 아닙니까? 종교 판매인들이 아닙니까?
토마스 왓슨은 중환자를 사정없이 수술하는 것처럼 교회의 부패와 타락, 목회자들의 잘못된 부족한 영혼을 향한 죄, 영혼을 향한 죄는 그 영혼의 죄가 마음의 병으로 오고 마음의 병이 육체의 병으로 오는 것이니 최고의 책임을 맡은 자들이 성직자들이 아닙니까? 오늘은 성직자들에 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천국에 가면 성직자들의 자리와 성도들의 좌석이 구별이 없습니다. 요한계시록을 집중으로 읽고 듣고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직자들을 비난하거나 비판하거나 혐오하기 전에 믿음 있는 여러분들은 성직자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중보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눈물로 통곡하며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평신도들 모두가 성직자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제가 목사로서 변명하거나 책임회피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구원받은 우리 모두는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모두 예수님 닮은 거룩한 나라, 거룩한 백성, 거룩한 교회를 세워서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어서 다시 옛날에 초대교회의 그 영광스러운 빛과 소금의 역할을 회복하고 마지막 시대에 쓰임받는 한국교회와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말 쓴 약, 메스를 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의 마인드가 바뀌게 하시고 삶의 패러다임이 바꾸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이 중요한 것이지만 육신보다 정신이 더 중요하고 정신이 더 중요하고 중요하지만 영혼이 더 중요한 걸 깨달아서 우리가 영적인 말씀을 먹고 영적으로 하나님과 늘 교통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이 시대의 에녹들이 되게 하시고 이 시대의 에노스들이 되게 하시고 이 시대의 노아의 여덟 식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시대의 스데반과 같은 평신도들이 되게 하시고 이 시대의 바울과 같은 예수 닮은 하나님의 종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지도자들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그리고 이 예배에 참석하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아버지여 축복해 주시어서 영육간의 연약한 곳 병든 곳에 손 얹어 싸우니 치료해 주시고 영혼의 병을 치료하면 아버지여 마음의 병 육신의 병도 치료받는다는 걸 깨닫고 믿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 영혼의 수술을 해 주시옵소서. 마음의 병의 수술을 해 주시옵소서. 육체병의 수술을 해 주시옵소서. 이 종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높은 산 위에서 기도원에서 해서는 안 되는 설교를 했습니다. 아버지 가끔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은퇴한 늙은 목사가 이런 설교를 하지 않으면 누가 하겠습니까? 아버지여, 이 종을 용서하시고 이 종의 말에 능력 있게 하여 주시어서 회개하는 종들과 회개하여 새 사람 되는 성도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 치료하심이 아버지여 이 예배에 참석하는 성도들과 가정 위에, 한국교회 위에, 지도자들 위에, 전세계에 흩어진 선교사님들 위에, 북녘 땅의 내 동포들 위에, 코로나십구로 고통당하고 아버지 어려움 당하는 아버지 우리나라 백성들, 아버지 총책임을 지는 대통령과 아버지여 모든 공무원들, 방역당, 방역 현장에서 수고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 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 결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